마우스가 이상하다고요? 바로 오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지텍 LIGHTSPEED 무선 게이밍 마우스 G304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우스는 게이밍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무선으로 연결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최대 12000 dpi의 감도를 자랑하며 5종의 구성품과 2년의 품질 보증기간을 제공합니다. 로지텍 LIGHTSPEED 무선 게이밍 마우스 G304는 2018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중국에서 제조되었어요. 이 마우스는 99g의 초경량으로 가볍고 400 IPS 이상의 속도로 정확하게 트래킹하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무선 마우스의 편리함과 게이밍 마우스의 성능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 제품은 게이머들뿐만 아니라 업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만약 가성비 좋은 무선 게이밍 마우스를 찾고 있다면 로지텍 LIGHTSPEED 무선 게이밍 마우스 G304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로지텍 G502 X LIGHTSPEED 무선 게이밍 마우스예요. 이 마우스는 게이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게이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답니다. 무선 연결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. 최대 25600 dpi의 감도를 자랑하며 품질 보증기간은 2년이에요. 이 제품은 로지텍의 G502 시리즈로 유명하고 X LIGHTSPEED 모델은 이전 모델의 단점을 보완하여 더욱 향상된 성능을 자랑해요. 게이머들 사이에서 평가가 높고 다양한 버튼과 프로그래밍 가능한 기능으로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합니다. 로지텍 G502 X LIGHTSPEED 무선 게이밍 마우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으로 많은 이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지텍 PRO X SUPERLIGHT 무선 게이밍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우스는 가볍고 편안한 사용감으로 유명하죠. 게이밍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충전식이지만 한번 충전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. 또한 디자인은 깔끔하고 심플해서 눈에도 쏙 들어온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은 손 크기가 큰 분들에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그래도 가볍고 성능이 우수한 이 마우스는 게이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요. 로지텍 PRO X SUPERLIGHT 무선 게이밍 마우스, 게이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제품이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